반갑다. 오늘은 TOTY 이벤트 퀘스트를 가장 효율적이게 하는 법을 설명해주겠다.
아니 지금 HM 미션 6주차가 지나고 있는데 왜 존나 뒷붙이면서 늦게 올리시나요?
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설명해주겠다. 지금 개꿀 빨 수 있는 버그가 하나 있다. 그것은 바로 경기를 스킵해버리는 버그인데, 일반 모드나 매니저 모드에서 경기를 눌러놓고 나간 다음 앱 창 화면에서 피모 탭을 지우고 다시 피모를 실행시키면 경기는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는 버그가 발생하는데, 경기가 끝나면 미션 달성률도 진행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. 이걸 이용해서 메모 한 판 돌려놓고 나갔다. 일모 비랭크 돌려놓고 나갔다. 일모 랭크 전 돌리고 나갔다가 오면 원래는 세 판 분량의 시간을 한 판 분량의 시간으로 압축해서 미션을 빨리 빨리 깰 수 있다. 근데 이 방법 쓰면 일모 랭크 전 돌리고 나갔다 올 때 점수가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으니 그 점 유의해라. 필자는 계정 5개로 HL 미션 500억 돌리고 있는데 이 방법을 쓰면 시간이 엄청 절약된다. 자세한 루틴은 설명란에 남겨놓겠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.